산악이면 산악, 복잡한 도시지역 작전에서도 아무도 이들과 맞설 자가 없습니다. 강철 같은 의지와 불굴의 정신으로 무장한 칠공삼 특공연대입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가파른 산악지대. 이곳에서 칠공삼 특공대원들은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칠공삼 특공연대는 군단 유일의 적지종심 작전 부대로서 전시에 적진에 가장 먼저 침투해서 군단의 눈으로서 임무 수행을 하며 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평상시부터 체력단련, 사격, 주특기, 산악 침투 훈련 등 고강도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부대입니다.
유사시 가장 먼저 적진으로 향하는 이들.
지금 특공무술 교육 시간에는 대검술, 근접전투 기술을 숙달하겠습니다. 페어볼로 안전에 유의해서 특공무술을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칠공삼 특공 화이팅!
칠공삼 특공연대 특공무술 연마 시간. 적과 조우 시 단숨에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실전 기술입니다.
많이 힘듭니다. 매일이 새롭지만 또 한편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평상시에도 이런 훈련을 계속 함으로써 몸에 숙달 훈련을 항상 언제 어디서든 튀어나올 수 있게 이렇게 준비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체력 단련을 끝내고 대원들은 그들에게 가장 익숙한 곳, 깊은 산으로 향하는데요.
자, 명령하다 실시한다. 앞에 보이는 고지가 삼형제봉 사구오 고지 일대에서 점검 활동을 실시한다. 기동간에 우리가 마주할 위험으로는 장애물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적 전투전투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된다. 지금은 저희가 침투 및 정찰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시 때 임무 수행을 하고 있는 군단의 눈으로서 적을 식별하기 위해서 해당 지점까지 이동을 하는 침투 과정과 전감지 일대를 점령해서 정찰 감시 임무 수행을 하는 과정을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적지 종심으로 향하는 은밀하고도 신속한 침투작전. 그런데 앞쪽에 적이 있습니다. 침투작전 중 적을 발견한다면 최대한 은밀하게 우회해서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들의 임무는 적을 경멸하는 것이 아닌 발각되지 않고 적지 종심으로 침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가피하게 적과 조우했다면 신속히 적을 소탕하고 작전을 이어갑니다.
최대한 실전적으로 훈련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반복되는 훈련이지만 매 훈련 시마다 조금 더 향상된 전투 기술을 숙달을 하고 있습니다. 점차 발전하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칠공삼 특공연대의 가장 큰 특징은 적지 중심 작전은 물론 대테러 작전도 수행한다는 점인데요.
대테러 특수임무대는 격변하는 상황 속에서 테러를 대비하기 위해 창설되었습니다. 평시에는 대테러 특수임무대로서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 전시에는 적지종심 지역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전평시 전천후 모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부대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현대사회, 세계적으로 전쟁의 양상도 달라지고 있는데요. 칠공삼 특공연대는 이에 대한 대비도 철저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훈련 전에 항상 팀원들끼리 워게임과 토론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디어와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한 조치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훈련을 할 때 실제로 적용하면서 현실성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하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근접전투 훈련 후 사격 훈련이 이어집니다. 대원들은 서로의 등 뒤를 맡긴 채 전진하며 은폐하고 사격합니다.
평소에 하는 사격 훈련은 실거리 사격 훈련뿐만 아니라 더 짧은 사격이나 아니면 기동 사격, 화기 교체 사격 등을 주로 실시하고 있고,
인지를 확보하고 그리고 지역 안정에 이제 기여하는 작전이기 때문에 긴장 태세를 좀 많이 유지하고 있는 것도 있고 꾸준히 반복 훈련하고 있습니다.
평소 부대 내 훈련 또한 모든 실질적인 대테러 상황을 가정해 전문성을 강화합니다.
지금 할 훈련은 종합 FTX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저희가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끼리 연습하는 훈련입니다. 레펠 상황도 생길 수 있고 차량으로 진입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고 저희가 실제로 기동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훈련을 모두 다 접목시키려고 합니다.
작전팀 간의 유기적 연결을 고려한 다양한 형태의 진입 훈련이 실시되는데요. 때로는 압도적인 기동력으로, 때로는 은밀하고 신속하게 적의 방어선을 일순간에 무력화시킵니다.
팀원 간 완벽한 호흡, 그리고 신속한 제압, 최고의 전문성을 자랑하는 칠공삼 특공연대입니다.
이런 대테러 작전을 하고 전시에는 이제 적지종심 작전까지 해서 두 가지 임무를 같이 수행하고 있는데 국가와 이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는 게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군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승리할 수 있다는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임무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험준한 산악과 차가운 도심의 심장부, 그곳이 어디든 적을 무력화시키는 무적의 칠공삼 특공연대. 오직 국민의 안전을 위해 오늘도 완벽을 향한 훈련은 멈추지 않습니다.